태권도인 하얀색 도복에 100명의 친구들이 한 곳에 모여서 그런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겠어요?
최종 8명만이 태권왕 1기 멤버로
첫 번째 내일은 태권왕 합격자 팀은 어디였으면 좋겠어요? 합격자 조는?
지금 이곳에서 태권 종주국 역사의 새로운 기록이 시작됩니다. 오직 TAEKWONDO에 대한 열정 하나로 전국 각지에서 모인 무려 100명의 도전자들.
반드시 뽑히겠다는 마음으로.
모든 일이든 기피하지 않고 한번 해보겠다.
태권왕이 돼가지고 꼭 1등 할게요.
오늘 우리는 태권왕이라는 단 하나의 꿈을 향해 도전장을 던집니다. 100명의 참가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요, 1라운드와 2라운드 그리고 마지막 최종 라운드를 걸친 서바이벌 오디션이 진행되는데요. 수백 명의 지원자 중 서류 심사에 합격한 100여 명은 오늘 현장 오디션을 통해 최종 8명만이 태권왕 1기 멤버로 뽑히게 됩니다. 그 영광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그럼 태권왕 1기들의 멘토 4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AEKWONDO 퍼포먼스 1인자, TAEKWONDO 퍼포먼스 1인자 나태주 단장님.
금빛 발차기의 여왕 오혜리 감독님.
내일은 태권왕 감독을 맡은 오혜리입니다.
TAEKWONDO계의 육각형 인간 이대훈 감독님.
이대훈 선수.
이대훈 선수를 가장.
이대훈 선수. 이대훈 선수.
이대훈 선수.
아, 이대훈 감독님. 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내일은 태권왕 감독을 맡게 된 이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태권 요정 박제니님.
아, 애들 엄청 좋아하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태권 요정 박제니입니다.
이야.
예.
지금 여러분 앞에 서 계신 네 분은 태권왕 일기를 이끌 멘토 분들이십니다. 1라운드 미션 공개에 앞서 탈락자와 합격자 인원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야, 몇 명 탈락할까?
1라운드 참가자는
야, 마음 아파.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합격자는 몇 명일 것 같아요? 몇 명? 70명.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합격자는
과연
여기서 절반인 단 50명입니다.
50명이네.
50명.
50명 탈락시켜야 되는데.
한 명 못해.
난 못해. 난 못해.
아, 못 골라.
탈락자 50명은 1라운드 미션이 끝나는 대로 이 무대를 떠나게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세상이란 이런 거란다.
자, 그럼 내일은 1라운드 미션 주제를 공개하기 전에 오늘의 또 한 분의 스페셜 심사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 어쩔 수 없다.
심사위원님 나와주시죠.
야, 박태현 교수님. 오! 와!
현재 대한태권도협회 시범단을 이끄시는 곽태경 감독님이십니다.
왜 이렇게 가볍게 다루셔?
우리 곽태경 심사위원님은 겨루기, 품새, 시범을 모두 아우르는 진정한 태권 마스터신데요.
그렇죠.
오늘 100명의 참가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심사하는 것은 여러분의 자신감을 무조건 많이 볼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네! 여러분 할 수 있나요? 네! 이 정도의 자신감을 갖고 하면 여러분은 다 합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1라운드 미션을 공개합니다.
과연
태극 3장?
태극 3장
태극 3장.
3장.
품새하는 애들은 망했다. 망했다. 3장?
태극 3장을 주제로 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있지 않습니까? 뭐 7장, 8장 가기에는 또 저학년이 조금 어려울 수 있고 또 1, 2장을 하자니 너무 기본 동작이라 3장이면은 어느 정도의 발차기도 많이 나오고 또 연결 동작도 어느 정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우리 멘토들이 상의 끝에 3장을 정한 것이고요.
그렇죠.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태극 3장을 잘하는 모습인가요?
네, 겨루기를 잘하기 위한 방법으로 TAEKWONDO 품새가 있는 것입니다. 기본 동작을 통해서 또 품새를 잘하면 겨루기도 잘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 그걸 잘해주면 너끈히 이 오디션에 50명에 남을 수가 있겠습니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자, 모두 차렷!
태극 3장 준비!
이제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야? 각자 자리로?
네.
하얀색 도복에 본인이 급수에 맞는 띠를 메고 100명의 친구들이 한 곳에 모여서 그런 모습을 어디서 볼 수 있겠어요?
One, two!
3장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해요. 노란 띠, 이제 파란 띠 거의 그 시즌에 하기 때문에.
품새를 계속 틀리는 친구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시범단을 들어가면서 품새를 아예 안 배웠다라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게 감점 요인은 안 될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품새에 얼마만큼의 진중하게 임하고 있느냐, 얼마만큼 대충 하고 있냐 태도를 좀 봤던 것 같습니다.
실력은요, 자세에서 나와요. 품새 발차기 준비하고요, 겨루기 준비하고 동작이 똑같아요. 발 보폭, 내 몸 스탠스 방향, 이 모든 부분들이 기본은 다 똑같아요. 겨루기에도 주먹질기 나오잖아요. 겨루기 선수들도 탕 치고 나와요. 보기에는 조금 달라 보이지만은 기본적인 뿌리는 다 똑같기 때문에. 오, 저긴 잘한다.
여자애들이 확실히 더 활달해. 이렇게 하는 거부터 적극성이 있고.
6살 때쯤부터 시작했어요. 찍기.
One look give 'em whiplash. Beat drop with a big flash. 집중해 좀 더 think fast. 이유 넌 이해 못해.
저도 이대훈 선수 같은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외국 친구들과 만나가지고 겨뤄보기도 하고 TAEKWONDO를 전국에 알리고 싶어요.
제 장점은 실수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지아 몇 살이에요?
9살이요.
지아는 TAEKWONDO를 몇 살 때부터 하게 됐어요?
6살이요. 오빠가 TAEKWONDO에서 저도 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오, 그럼 오늘 오빠랑도 같이 왔어요?
아니.
왜요?
엄마가 오빠는 못한다고 저만 하래.
저기 맨 끝에 제 선수야, 선수.
끝에 여자애 90번.
90번. 네.
잘하네. 어휴.
장인은 체력!
지금 비 오는데 괜찮아?
날씨와 장소를 가리지 않는 의지! 안녕하십니까. 저는 TAEKWONDO 품새만 6년한 구미 원남초 김리나라고 합니다.
그 겨루기 한다고 들었는데 겨루기 무섭잖아요.
무섭죠? 거기 가서 깨지더라도 도전하는 게 진짜 멋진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TAEKWONDO!
바라이브 아닙니까?
화이팅!
파이팅! 오디션 떨어지면 서울 온 이유가 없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 한라초등학교 1학년 놀기를 잘하는 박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지초등학교 1학년 1반 전혁입니다. 아래 먹기, 아래 먹기, 몸통 먹기, 몸통 먹기, 얼굴 먹기, 얼굴 먹기.
애들을 돌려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딱 돼 있는 애들한테 멘토링만 해주면 좋을 텐데 쉽지 않다. <laughs>
품새를 대하는 정성이 보입니다. 정성이 없는 친구들은 그냥 이렇게 할 거고, 정성이 있는 친구들은 그래도 뭔가 절도 있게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일 거거든요.
와, 점점 진지해지네.
발차기 차고 딱 접어야지. 그렇지.
사실 품새를 하면서 끼, 그 친구 내면에 숨겨져 있는 끼를 보기가 쉽지는 않았어요.
끝까지 최종 합격해가지고 서울로 가겠습니다.
시합장에서 반드시 이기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올림픽 나가보고 싶어요. 갈 길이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맞아요.
이대훈 선생님 사랑하고 잘생겼고 존경합니다.
바로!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아, 이거 진짜.
형님 어떠셨습니까?
잘 못하겠다.
왜 갑자기 얼굴이 왜 이렇게 지치셨어요?
저는 가실 거예요?
네?
가실 거예요?
아니, 가진 않을 겁니다.
아니, 저 먼저 가볼게요.
안 돼요.
<laughs> 먼저 가볼게요, 제가.
제가 먼저 갈게요. 제가 먼저. 마음이 너무 약해, 내가.